안녕하세요. 고똥남 시돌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저번 시간에 이어 단품도 해석을 할 것이고, 그 다음에 이 각각의 부품들의 명칭과 왜 이런 명칭이 생겼고 이 명칭이 생긴 이유, 그러니까 즉 그 부품이 하는 역할에 대해서 간략하게 배워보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저번에는 이제 다이를 해석을 했으니까 이번에 그 위쪽에 blank pad를 해석하겠습니다. 이 blank pad는 무엇이냐? 일단은 단품도, 일단 역할 말고 단품도 해석만 하자면, 여기 이제 12파이 탭이 있네요. 이 12파이 탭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볼트가 체결되는, M12는 볼트가 체결되는 곳입니다. 그리고 이제 요 측면 정면도를 보면요. 정면도에서 이제 탭자리라고 하면 이 나사선을 얘기하는 겁니다. 나사선. 나사선을 내야 되는 이 자리가 있는 거예요. 정 이해가 안 되시면 댓글로 한번 적어주시면 댓글로 다시 한번 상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이 친구의 가공은 이것은 열 처리를 해서 여기를 정삭 타야 되는 이 보라색은 중요 치수가 될 테고, 그 다음 이쪽에 이 요거 말고 요건 지우겠습니다. 요건 잘못 표현된 거고, 이 초록색 이 부분이 와이어를 따는 부분입니다. 실제로 이 치수도 중요한 거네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탭자리. 근데 이제 은선이니까 위에서 볼 때 탭이 나면 안 되고 이 바닥에서 탭이 나야 됩니다. 그 다음 그 forming, blank, bunch를 해석해 보겠습니다. 이 bunch, 이것을 해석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. 이것도 똑같이 탭이 있고 이번엔 실선이니까 위에서 뚫는 거죠. 위에서 가공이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홀이 위에서 보여야 됩니다. 그 다음 맞춤핀, 이것은 어떠한 표시가 없기 때문에 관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관통을 한다. 그러니까 실제 정면도에서 표시는 안 돼 있지만 보통 이렇게 표시가 돼 있으면 그냥 관통되는 구멍입니다. 이렇게 구멍을 해서 얘가 이제 어떤 부품과 조립되겠죠. 밑에 지금 보니까 이 친구랑 조립되네요. 뭐 그렇고요. 그 다음 이제 이 바깥에 이 외곽에 보라색 이 부분은 당연히 치수를 정확하게 맞춰야 되는 부분입니다. 지금 이 도면에는 이 보라색 라인을 치수가 중요한 치수로 표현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거는 도면에 그리시는 분들에 따라 색깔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전반적인 그 공통점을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그 공통점을 파악하는 방법은 기본적으로 조립도를 보셔서 조립도에서 스프링이 어디 있고 그 다음에 제품이 바뀌는 곳이 어디 있는지를 파악하시고 그 부분이 제품이 바뀌는 그 부분이 중요 부위라는 걸 파악하시면 됩니다. 예를 들면 이 도면 같은 경우에는 저번에 설명드렸듯이 스프링과 이제 strip bar 볼트가 여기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이쪽 부분엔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는 소리는 이쪽 부분에서 뭔가 이제 고정하는 부위와 그 다음에 작동하는 부위 그 경계면에서 뭔가가 일어납니다. 금형은 항상 이 스프링이 있는 이 부품과 스프링이 있지 않은 이 부품, 그리고 요 부품 요 사이에서는 어떠한 제품의 변화가 무조건 일어납니다. 이를테면 여기는 드로우가 되죠. 드로우. 그리고 이쪽은 전단이 됩니다. 제품 외곽을 잘라내는 거죠. 이렇듯이 이 부분이 어떤 색깔로 표현되어 있는지를 확인을 하고, 그 다음에 아, 이것이 그러면은 중요 부위라서 이 색깔로 표시를 했구나. 그러면 이 도면 작성자, 이 설계자의 색깔별의 의도를 알 수 있는 겁니다. 이해가 되시나요? 이게 보라색이 아닐 수도 있지만 뭐 여러 색깔이 있을 수 있지만 지금 이 설계자가 개략적으로 이제 표시한 내용은 보라색은 중요 부위라는 것은 확실합니다. 중요 부위거나 어떤 전단이 일어나거나. 보시면 여기도 전단이 일어나죠. 전단이 일어나는 곳은 다 이제 보라색으로 표시했네요. 근데 지금 이쪽 부분에 드로우가 일어나는 곳은 뭐 그냥 초록색과 여기 약간의 이제 이런 회색 같은 걸로 이렇게 표현이 돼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초록색과 회색이 살짝 겹쳐 있는 것은 포밍이 일어난다고 표현한 것인가? 라고 이제 의심을 해볼 수 있겠고, 그 다음에 이 보라색은 아, 이것은 거의 100% 전단면을 보라색으로 표현했구나 라고 이제 의도를 차릴 수 있습니다. 그럼 이제 단품도를 보더라도 아, 여기 이제 보라색 이 부분은 전부 다 전단면이구나 라는 것을 쉽게 인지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이해되시나요? 뭐 그래서 그렇게 확인하면 되고요. 그래서 이제 forming blank punch도 알아봤고, 그 다음 그 밑에 stripper도 알아보겠습니다. stripper를 알아보면 여기도 이제 390파이네요. 여기도 390파이고, 여기 보라색 아까 이제 조립도랑 이런 걸 파악해서 이쪽 이 부분은 스크랩을 잘라주는 곳이고, 조립도에서 다 설명드렸습니다. 여기는 이제 전단면이라는 걸 전부 다 아셨죠? 그럼 이제 나머지를 확인하면 SG는 제가 이제 알아본 결과 special guide의 약자랍니다. 뭐 그래서 여튼 이거는 위치 결정을 해주는 거고, 저번에 설명드렸다시피. 그 다음에 여기 12파이 탭 같은 경우엔 뭐 그냥 볼트 체결 위치죠. 근데 이제 이게 실선으로 보이냐 은선으로 보이냐에 따라 위치가 결정된다고 했는데, 실선으로 보이고 여기 이제 정면도에 관통 표시가 돼 있기 때문에 이것은 관통을 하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물음표가 돼서 이제 잘 안 보이는데요. 지금 14, 드릴 14라는 뜻이고요. 6.5mm 밑에서 뚫라는 건데 지금 요 부위예요. 요 부위. 그럼 이걸 왜 하냐에 대해서 이제 왜 이거를 뚫냐? 그러면 이 위치를 찾아봐야 됩니다. 가장 쉽게 이 금형자의 위치를 찾아볼 수 있는 건 요 4개를 클릭해 주시고 기준면을 클릭해서 이렇게 무브로 한번 이쪽으로 갖다 놔 보세요. 반대편. 그러면 지금 이 12 게이지 lifter랑 이제 걸리지 않습니까? 즉 지금 조립도에서 요 부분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요 부분이 그럼 어떤 역할을 하냐? 예를 들면 이 부분이 지금 이 노란색 이 부분이 이제 가공이 안 됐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. 즉 여기 아까 설명드렸던 요 14, D14의 뭐 물음표 6.5 물음표죠. 이거 폰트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. 이해 좀 해주세요. 뭐 여튼 그런데 요 부분이 없다고 하면 당연히 얘가 이제 이렇게 못 올라오겠죠. 지금 이 스프링이 이렇게 접혀도 이렇게 못 올라오고 얘가 스프링이 더 내려가던가 해서 얘가 이제 가공이 안 됐으니까 이렇게 내려갈 겁니다. 그죠? 그럼 이게 제품이 철판이 여기 있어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되겠죠? 철판이 뭐 이런 식으로 찌그러질까요? 피어싱처럼 돼버릴까요? 아닙니다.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막 여기에 이렇게 쑤셔져 가지고 다 찡기고 막 금형 작살 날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이렇게 파주는 겁니다. 이렇게 파주면 이제 철판이 여기 이렇게 요 사이에 있겠죠. 그래서 깊이가 이게 어느 정도는 나와줘야 정확하게 이 6.5가 정확하게 나와줘야 이 사이에 있고, 예를 들어서 깊이를 너무 많이 팠어요. 예를 들어서 이거를 뭐 1mm 더 팠다 실수로. 이거는 뭐 가공에 관련된 얘기라 좀 다른데, 이렇게 되면 여기 이제 이 철판이 또 이렇게 꺾이겠죠. 여기 이렇게 지금 이 철판이 여기 안착이 안 되고 여기 튀어나오니까, 그럴 때는 보통은 이제 깊이를 깊게 하면 요 이제 게이지 lifter 요 부분을 가공을 요런 식으로 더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. 요런 식으로. 뭐 이런 내용입니다. 이래서 여기 이제 여튼 역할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조립도의 파악과 스프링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해서 파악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그래서 제가 누누이 설명드리지만 프레스 금형은 스프링만 알고 들어가도, 스프링에 대한 역할만 잘 알고 들어가도 거의 90%는 좀 오버고 한 7, 80%의 이해는 먹고 들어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뭐 여튼 그렇고요. 요 부분 확인됐고, 스페셜 가이드 확인됐고, 맞춤핀 조립해야 되는 거 확인했고요. 이 보라색 전단면인 거 확인했고, 요거 탭, 요거 이거 나사선 있는 거 확인됐고요. 뭐 이제 어려운 거 없죠. 단품도 해석은.
그 다음에 bunch plate 보겠습니다. 요 bunch plate 같은 경우에 아까 보라색 전단면 쪽이라고 말씀드렸죠. 전단면의 부분인 것을 확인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32파이, 제가 이제 말씀드렸죠. 이렇게 크고 이제 많은 홀들은 스프링을 예상하셔도 된다. 뭐 당연히 이 스프링이 들어가는 이 스프링 자리입니다. 그리고 이 사이에 있는 20은 뭘까요? 이 20은 바로 이제 스페셜 볼트 자리입니다. 스페셜 볼트 자리. 스페셜 볼트 자리라고 하면 뭐 이제 조립도의 설명에서 눈을 설명드렸지만 요 자리에요, 요 자리. 요 이제 스페셜 볼트라고 이 금형에 스프링이 펼쳐지고 이제 줄어들 때 그 작동량을 결정해주는 볼트입니다. 뭐 요 볼트가 이제 들어가는 자리 20파이랑 요 32파이는 파악됐고요. 탭은 당연히 요거랑 요거던가 이제 요거랑 요거의 이 조립을 관장하는 그 자리겠죠. 이런 나사선 자리. 그 다음에 스페셜 가이드 요 자리 이제 다 확인됐고요. 요건 이제 스페셜 가이드에 이 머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요 노란색을 한 거네요. 머리가 뭐냐? 스페셜 가이드가 어떻게 생겼냐면 요렇게 생겼어요. 요렇게. 그래가지고 얘가 이제 당연히 여기 이렇게 들어가려면 이렇게 턱이 이렇게 있어야겠죠? 그래야지 이제 이게 상형이거든요. 지금 이 오른쪽에 이 부분이 상형인데 얘가 이제 그냥 이렇게 이 턱이 없이 있으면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에요. 근데 이 턱이 있으면 안 떨어지겠죠. 안 떨어지게 해놓으려고 이제 놓은 겁니다. 그냥 이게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턱을 하나 주는 이게 머리라고 하거든요. 그 special gauge? Special guide, special guide의 그 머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걸 보통 통상 저희 같은 경우에 현업에서 요 파주는 걸 턱걸이라고 해요. 그러니까 턱걸이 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, 여기 에어 홀은 그냥 바람이 빠지는 구멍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제 여기가 다 막혀있고 예를 들어서 철판이 이렇게 동그랗게 있는데 이 철판을 그냥 딱 이제 찍으면 바람이 빠지는 구멍이 없으면 여기 뭐 이게 꿀렁꿀렁해질 수 있어요. 이 공기가 차가지고. 그래서 바람 빠지는 구멍을 뚫어준 거고요. 뭐 당연히 여기도 이제 스프링이죠. 스프링 자리, 스페셜 자리, 볼트 카운터 자리, 볼트 탭 자리. 카운터는 볼트가 들어가는 자리고 그 탭은 볼트가 체결되는 자리라고 저번에 설명드렸습니다. 요렇게 이제 파악하실 수 있네요. 뭐 나머지도 뭐 똑같아가지고 뭐 굳이 뭐 이제 안 찾아봐도 될 것 같아요. 뭐 그러면은 뭐 원래 오늘 하려 그랬는데 영상이 길어져가지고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각 부품, 예를 들면 이제 스트리퍼, 이것은 어떤 역할을 해주는 이름일까? 통상적인 명칭이 있잖아요. 그런 거는 이제 다이는 무슨 역할을 하고 번치는 무슨 역할, 패드는 무슨 역할, 뭐 die 블럭, die 뭐 backing, 뭐 punch plate, punch 고정판, 뭐 그 다음에 punch plate, 이거는 뭐 하 punch plate가 되겠죠. 상 punch plate, 하 punch plate가 되겠네요. 그 다음에 holder, 그 다음에 요 sub plate, 요 것들의 명칭에 대한 개략적인 그 뭐라고 해야 돼, 역할이나 이제 그 이름에 대한 그런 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다음 시간엔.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